오디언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디언터뷰 두 번째 에피소드. 자, 첫 번째 성우고사 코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필적 확인란이라고 딱 적혀 있네요. 주문하신 꿈은 매진입니다. 자, 오디언터뷰 성우고사 신범식 영역 첫 번째 문제 들려드립니다. 자, 첫 번째 문제였죠. 신범식이 열연한 스타워즈 캐릭터 이름을 고르시오. 자, 몇 번 고르셨습니까?
저 이거 그냥 느낌대로 일 번 핀 골랐습니다.
네. 오, 오핀이 아니죠. 그냥 핀이죠. <laughs> 찍으신 건가요, 혹시?
네, 찍, 찍었어요.
아, 예, 대단하십니다.
네.
일단 맞았어요.
와!
정말.
너무너무 신납니다.
<laughs>
제가 이걸 맞출 줄이야.
어, 리액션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이제 일 번 문제를 풀었는데 어, 스타워즈에서 아주 또 멋있는 캐릭터를 또 하셨더라고요.
네네.
핀이라는 캐릭터를 하셨군요.
제가 이게 성우 프리되고 일 년차 때 오디션을 봤었어요.
네. 야, 네. 네네네.
네, 오디션을 봤는데 그때 엄청 긴장했었는데 어?
음.
그냥 된 거예요. 오디션 돼가지고.
야, 네.
그래가지고 그때 하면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어, 처음에는 정말 떨어가지고 녹음 시간을 엄청나게 잡아먹었었죠.
네. 어.
엄청나게 잡아먹었었죠. 개 힘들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타워즈 시리즈가 계속 나올 때마다 이 핀이라는 캐릭터 나오면 계속 하는 거죠.
제가 하고 있었죠. 근데 이게 이 스타워즈 시리즈가 자주 나오진 않아요. 예, 그리고 핀이 자주 나오진 않아요.
어. 그래요?
<laughs>
어, 그렇군요. 그리고 또 알라딘에서 앤더스 왕자라는 캐릭터를 또 하셨다고요?
맞아요, 맞아요.
오.
알라딘에서 그, 음, 바보 왕자로 나오는 그 앤더스 왕자에서 짧게 나왔었습니다.
네.
짧게.
아, 바보, 바보인가요?
예, 예. 제 그래서 이미지 캐스팅이었어요.
오.
<laughs> 네, 아, 이, 이미지 캐스팅 맞나요?
나, 그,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 어, 이 운명을 거부하고 정의를 위해 싸우는 캐릭터. 이런 캐릭터를 만약에 연기를 할 때 본인의 모습은 과연 그 캐릭터와 얼마나 닮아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네네. 굉장히 많이 흡사하죠.
어떤 부분에서 그렇죠?
전 불의를 보면 못 참습니다. 손이 발발발발발 떨려요.
어, 그렇군요.
바들바들바들바들 손이 떨려요. 불의를 보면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이요.
아니 왜요? 끝인가요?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마무리인가요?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laughs> 네. 육 번 문제. 신범식이 오디언에서 열연한, 열연한 스릴러 작품의 제목을 고르시오. 자, 몇 번을 고르셨습니까?
저는 사실 네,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오디언에서 아직 작품 활동을 못 해봐가지고 제가 오디언 관련 그 오디오북이라든지 책을 많이 못 봤나 봐요.
네.
그래서 이것도 틀렸는데 그냥 스릴러 작품의 제목을 고르라고 해서 그냥 너무나 그런 스릴러 느낌인 것 같은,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를 골랐는데 이단의 고백이었군요.
음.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단의 고백이니까 어, 이것도 약간 제목이 주는 느낌이 그런가 봐요.
음, 음, 음.
어. 예, 이단의 고백에서 우리 범식 성우가 신부 역할을 맡았다고 하는데 요거 할 땐 또 어떠셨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이 작품에 들어가기에 좀 에피소드가 있어요.
음. 뭐죠?
우선 이 이단의 고백은 오디언에서 창작한, 아, 창작한 작품이고요.
어. 네네네.
처음에 제가 이 신부님 역할을 캐스팅을 받았을 때 안타깝게도 제가 그때 스케줄이 안 맞아서 못했었어요.
음. 음. 네. 어.
그래가지고 아, 너무 아쉽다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런 와중에 제가 기존에 있던 스케줄이 캔슬이 된 거예요.
음. 오.
그래서 다시 제가 피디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저 혹시 이단의 고백 그 작품 캐스팅이 됐나요?
네.
하니까 이미 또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 오.
다른 성우분으로.
네네네네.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그러다가 아직까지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이단의 고백이 스케줄이 또 밀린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그 밀
아, 이게 녹음이 최근이었나 봐요?
그렇죠.
작년? 작년?
작년이었죠. 작년.
작년?
작년 가을쯤이었나?
오, 얼마 안 됐네요.
네네네네네.
음.
네, 그쯤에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여름이었어요.
여름인가요?
예, 여름이에요. 왜냐면 스릴러잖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여름에는 오싹오싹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군요.
가을이라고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름으로 바로 제작진분들께서 안 까먹고 여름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도대체 누구한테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제작진분들이요.
저는, 저는 아예 처음 듣는 작품인데 <laughs> 왜 지금 제 앞에서 테스트를 하는 건지 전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어, 네.
<laughs> 아무튼 그랬는데 또 그 뒤로 밀렸는데 그때 또 다 그 캐스팅 되신 성우분이 그 스케줄은 또 안 되는 거야.
네. 아.
그래서 <laughs> 저한테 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하게 됐죠.
아니 근데 여기서 드는 궁금점은 그렇게 얘도 안 됐다고 하고 그 사람도 안 됐다고 하면은 저한테 연락을 하시지 <laughs> 왜 굳이 당신한테 <laughs> 이걸 주, 주려고 하다가 못 주고 다시 주고 왜 이런 밀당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네네네.
네네네네. 오디언 제작진분들이 밀당을 잘하세요.
아, 굉장하시군요.
네네네네.
어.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세요.
들었다 놨다?
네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아, 네, 그랬었습니다.
그랬군요. 그러니까 그래서 도대체 이 신부는 어떤 역할이었나요? 어떤 캐릭터였나요?
<laughs> 아, 이 신부가 악당인데요.
좀 소, 소개를 해주세요. 음, 네.
빌런입니다. 여기서는 빌런이 나와요.
네.
이 살인자인데
음. 어, 재밌었겠다.
예, 재밌어요. 처음에는 진짜 어, 한 작은 마을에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이제 온 신부님이세요.
네.
아, 갑자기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와가지고 신부님이 이제 그 마을에서 이제 선교 활동도 하시고 이제 그런 신부님이신데 알고 보니까 이 신부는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쳐 도망쳐 온 거고 거기서 실제 신부님을 또 죽이고 나는 이제 그 신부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네네네. 아. 오. 오.
신분을 바꾼 거죠. 예, 가짜 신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이제 그 마을을 잘 이렇게 물색을 하는 거죠.
어어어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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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왜 물색을 하느냐?
어.
이 마을의 아이들을 임신매매 하려고.
에? 오, 너무 스릴러인데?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오, 재밌겠다.
아, 근데 이거 스포가 되려나? 아직 근데 이미 지금 오픈된 지가 오래됐으니까.
뭐, 네, 뭐, 뭐 스포 느낌이 있다면 알아서 편집해 주시지 않을까요?
네네네. 그것도 그랬었죠. 제가 그리고 악당 역할을 좀 해보고 싶었었어가지고 이거 하면서 조금 이제 원 없이 악당 짓을 했죠.
네, 네, 네. 네. 어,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주원님은, 주원님은 혹시 악당, 제대로 된 악당 역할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뭐 저는 종종 있었죠. 근데 이제 막 대놓고 막 이렇게 나 악당이야 이렇게 나오는 것보다도 방금 범식 성우가 말한 것처럼 처음에는 되게 멀쩡한 것 같은 캐릭터인데 알고 보면 흑막이고 어, 뭐 그런 캐릭터는 뭐 오디오 드라마나 게임이나 이런 데서 종종 해봤던 기억이.
아, 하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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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실제 성격도 좀 그렇잖아요.
실제 성격이랑은 굉장히 반대되죠.
<laughs> 아, 실제로는 흑막인데.
어. 아니죠, 아니죠. 백막이 백막. <laughs> 하얘요.
<laughs> 아, 근데 오늘따라 피부가 더 하얗네요.
굉장히 하얀 마음을 가, 하얀 마음 백구. 원래 하얘요. 엄마 닮아서. <laughs> 우리 엄마가 하얀 편이라서 어째서 뭐 <laughs> 티엠아이인데, 아, 또 원래 피부가 하얀 편이고, 저는 평소에는 이게 굉장히 막 이렇게 툭툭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괜히 범식이 막 아, 에, 못생겼네 이렇게 막 제가 막 이렇게 하지만 속으로는 항상 이렇게 챙겨주고 좋아하고 좀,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
음. 음, 음. 어, 좀 챙겨주세요.
자, 다음 질문이요.
네. 칠 번 문제입니다.
어, 이거 뭐야? 뭐, 네, 뭐야?
왜요?
아니, 밑에 아이언맨을 특히 애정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요?
캐릭터죠, 캐릭터.
아, 그렇구나.
음. 자, <laughs>
문제가 그 뭐였죠?
신범식의 최애 마블 영화를 고르시오였습니다.
그 저는 이거 그래서 아이언맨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이언맨 영화가 최애가 아니라 캐릭터가 최애인 거군요.
아, 그쵸, 그쵸. 캐릭터가 최애인 거죠.
아, 그렇구나.
영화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였죠.
요게 정답이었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아이언맨을 고르셨구나.
아. 네, 저는 아이언맨 골랐어요.
원이랑 쓰리 중에 어떤 걸 고르셨나요?
저 one이요.
아, 원. 원 재밌었죠.
네. 전 제가 정주 one이니까요.
아, 정주 원.
Yes.
예.
미안합니다. <laughs> 아, 근데 네.
오늘 좀 약간 이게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니요, 최상위 컨디션인데요. 음, 당신이 자, <laughs> 당신이 잘 안 받아줘서 그래요. 오케이. 아니, 그 인피니티 워만의 그런 뭐 특별한 그 매력이 있을까요? 이게 왜 최애인지?
아, 아이언맨이요? 아니면 아, 이거 영화요?
이 마블 영화.
인피니티 워가
네.
보셨나요, 혹시?
저 봤죠.
보셨으면은 뭐 더 이상 말할 그게 없지 않을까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어벤져스는 다 재밌었던 것 같아가지고.
맞아요. 다 재밌었는데
근데 그 중에서 왜 하필 딱 요건지.
인피니티 워가 어, 처음서부터 끝까지 깜짝깜 긴장을 놓을 수가 없었어요.
음.
처음서부터 끝까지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 충격이 너무 신선했어요.
어. 네.
아, 너무 강렬했어요.
어. 어.
처음에도 타노스가 헐크를 막 때리고 그러면서 시작을 하고 아스가르드도 마- 망하고 그러면서 시작을 해서 또 계속 적재적소에 영웅들이 툭툭툭 나오고 마지막에 타노스가 핑거 스냅으로 그렇죠.
네. 네. 그쵸? 음. 음. 절반 사라지면서 끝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처음부터 끝까지 충격과 충격과 충격이어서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고 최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상 전쟁신은 엔드게임이 딱 이렇게 올, 카타르시즘이 올라오긴 했었죠.
그렇구나. 그렇기는 하죠. 말 그대로 이제 엔드게임이니까 여기서 좀 슬픈 장면도 많이 나오고 캐릭터들도 좀 그런 아,
예, 예. 네네네네네. 그렇긴 했는데 엔드게임이냐 인피니티 워냐 좀 갈등을 했는데 그래도 그 처음 받았던 그 충격은 인피니티 워가 원체 강렬했다.
음. 네.
그래서 최애가 됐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네.
알겠습니다.
혹시 주원님은 마블 영화 뭐 좋아하는 거 없으세요?
네. 마블 저도 뭐 전체 마블 관련된 시리즈 다 보지는 못했지만 저는 그냥 아이언맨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아이언맨 원, 투, 쓰리가.
음, 막 그래서 아,
예. 그래서 저도 사실 아이언맨을 골랐던 거고 캐릭터도 사실은 마블은 아이언맨 아닐까요?
예,
어, 아직까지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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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뭔가 약간 이 마블 시리즈의 어떤 그 시작과 끝을 물론 완전 끄- 지금 계속 나오지만 일단 또 아이언맨이 지금은 또 설정상 이제 죽었잖아요.
어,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예, 예. 어떻게 보면 시즌 원이 끝났다라고 해야 되나?
뭔가 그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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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즌 원의 진짜 주인공은 우리 로다주 형이 아닐까 그런 느낌이 좀 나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아이언맨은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채, 티비 이렇게 채널 돌리다가 아이언맨 원, 투, 쓰리 나오면 저도 모르게 멈추고 끝까지 끝까지 보게 돼요.
아이언맨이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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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어가지고. 그렇지 않나요?
정말 저도 그렇습니다. 아무튼 마블 보면서 오늘은 마블링이 잔뜩 들어간 소고기를 먹는 걸로 여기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음, 음. 어, 네. 그 얘기는 제가 아까 했던 것 같은데 그걸 또 그새 따라 하시네요. 굉장히 창의, 창의성이 없으신가 봐요.
따라쟁이죠? 네.
자, 다음 문제 읽어주세요.
네. 팔 번 문제.
<laughs> 네.
신범식의 팬카페 이름을 고르시오. 아, 이거 모르시는구나.
뭔데요?
몇 번이라고 고르셨어요, 근데?
저 뿌띠. <laughs> 왜냐면 우리 범식 뭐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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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아, 근데 비슷했어요.
뿌띠가 아닌가요?
비슷했어요. 뿌띠 아니면 자,
뿌띠 아니면 큐티구나.
큐티입니다.
아, 정답 큐티구나. 그래서 나 헷갈렸어.
큐티 시리어스였습니다.
아니 근데 왜 큐티 시리어스, 왜 팬카페 이름 어디서 유래가 된 건가요?
저희 이제 이 팬을, 아, 이게 팬카페를 처음 만들어 주신 이 운영자분께서 이렇게 지어 주신 거죠.
음. 네네.
심각하게 귀엽다라는 느낌?
누가요?
어, me, me, it's me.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극히 굉 네.
농담이고요. 귀여울 때도 있고 심각할 때도 있다. 뭔가 양면성이 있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음, 음, 음.
아, 그래서 큐티랑 serious가 같이 들어간 거구나.
뭔가 이렇게 되게 뭐 팬분들이 저를 봐주셨을 때는 뭐 되게 귀여울 땐 귀엽 귀엽고 좀 이렇게 진지하거나 좀 이렇게 심각할 땐 좀 약간 그런 이렇게 이중적인 느낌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음. 네네네. 어. 아, 그러니까 신범식은 이중인격자다.
그렇죠. <laughs> 예, 다 예.
<laughs> 반반치킨이다. 아수라백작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단의 고백 같은 역할이 참 잘 어울렸던 거죠.
아. 아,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이다.
네네네네. 네, 앞뒤가 다른 사람이다.
<laughs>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구나.
<laughs> 네네네네.
오, 그래서 큐티 시리어스군요. 오.
아니 그 팬카페에서도 또 매일매일 거의 댓글을 다신다고 들었어요.
네. 아, 솔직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래도 자주 댓글을 달고 좀 소통을 하시려고 노력하시나 봐요.
아, 아, 이게 최근에 조금 그랬던 거예요.
최근에?
예, 원래 평소에는 뭐 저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에스엔에스라든가 별로 이렇게 활동 자체를 안 해요.
음. 음.
그냥 커뮤니티, 온라인 뭐 이런 활동을 잘 안 해가지고
잘 안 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 일단 게을러서
음. 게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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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해- 그냥 잘 안 보게 돼요. 그냥 뭐 그냥 이런 것도 나름 에스엔에스도 나름 되게 부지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계속 꾸준히 봐, 봐야 되고 뭐 이렇게 반응 확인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아무튼 꾸준히 업로드 같은 것도 꾸준히 해줘야 되니까 나름 부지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고요.
어. 네네네네. 음. 네.
그래도 팬카페에서만큼은 좀 자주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팬카페에서도 잘 댓글을 안 달고 눈팅만 하는데 아, 최근에 조금 연말쯤서부터 아, 좀 너무 또 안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최근에 좀 댓글을 좀 이렇게 달고 뭐 이렇게 좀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음. 네. 어. 그렇군요.
네네네네.
근데 또 사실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또 팬카페를 또 만들어 주시고 또 저희가 뭐 진짜 크고 작은 뭐 어떤 활동이나 이런 것들 뭐 저희 건강도 항상 염려해 주시고 그냥 그런 분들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죠. 음, 음, 음.
음.
아, 그렇지 않아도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 이렇게 좀 오- 여기 같이 만나서 온 김에 이따 셀카 찍어서 그 사진을 좀 이렇게 저희 제 팬카페에다 좀 올려도 괜찮을까요, 주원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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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당 오만 원입니다.
한 장당 오만 원.
<laughs> 예, 예, 예.
뭐, 아니 그러면은 아, 네고에서 두 장에 칠만 원에 어떻게 안 될까요?
네네네. 두 장에 칠만 원, 두 장에 십만 원이죠.
네네.
오 더하기 오 하면.
아, 좀 그러니까 좀 아, 그러니까 네고 네고.
네고요?
연예인 페이, 성우 페이, 성우 성우 뭐야?
어, 성우 디씨?
성우 디씨. 예, 성우 동료 디씨.
어. 성우 동료 디씨?
예, 이만 오천, 그 이만 오천 원 반값에.
어, 그럼 그러면 구만 구천팔백 원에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독한 양반이시네요.
예, 예. 가격 흥정은 저희가 이따가 어, 오디오를 끄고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팬카페 분들이 우리 범식 성우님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으세요?
고맙죠.
그죠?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요. 자, 그럼 주원 씨도 팬카페가 있으시잖아요.
어, 제가 팬카페 있는 거를 알고 계셨나요, 혹시?
전 당연히 알죠. <laughs> 저는 네이버 카페에다가 정주원 성우 검색해봤어요.
진짜요? 네. 아, 그랬어요?
네네네.
오.
정, 어, 주원님은 팬카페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아, 저는 이제 멜로우 보이스라고. 왜 웃으시는 거죠? <laughs> 왜, 왜 웃어?
<laughs> 아니, 너무 좋았어요.
야, 큐티 시리어스나 멜로우 보이스나 솔직히 멜로우 보이스가 더 귀엽지 않아? 아, 큐티 시리어스도 귀엽습니다.
<laughs> 아니, 둘 다 너무 귀여운데.
아니, 그러니까 멜로우 보이스 그 어원이 이제 제가 그 인별 아이디가 어, 멜로우, 멜로우라는 단어를 제가 써요.
네. 뭐죠? 어, 아, 그거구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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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멜로우 이제 주하고 숫자 일, 주원인데 mellow가 이제 그 마시멜로 할 때 그 mellow거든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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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말랑말랑 부드러운 이런 영단어인데 그래서 이제 mellow voice 이렇게 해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팬카페가 이렇게 생기고 활성화된 지가 오래되지 않았어요.
음.
이제 일 년 좀 넘었어요.
어, 언제? 오, 어,
어, 그래가지고 아직 이 년이 채 안 됐는데 그래도 어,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어, 어. 주원님은 좀 소통 팬카페에서 좀 하시나요?
근데 저도 좀 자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저도 약간 범식이랑 비슷해요.
음,
뭔지 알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늘 뭔가 이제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뭐 댓글이라든지 이런 거가 항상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막 다 표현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이제 어, 누구한테는 하고 어디엔 못하고 뭔가 이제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고 하니까 사실은 조금 한 번 할 때 굉장히 많이 수정하고 수정하고 고심 끝에 이게 감사함을 좀 표현하는 그 정도로만 좀 이렇게 뭐 댓글이라든지 뭐, 뭐 새해 인사라든지 뭐 우리 뭐 몇 주년 됐을 때라든지 어떤 무슨 뭐 기념일 이럴 때 우리 팬카페 회원님들 잘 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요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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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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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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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참 마음은 매일매일 감사하고 정말 어떻게 저희들의 어떤 그, 그 힘의 원동력 중에 하나죠.
감사하죠. 음, 음.
음. 그렇지 않나요?
진짜 최근에 저도 이제 팬카페 막 댓글 달고 막 그러면서 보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어, 진짜 쭉 다시 한번 막 좀 예전 글부터 쭉 정독을 하고 또 생각난 김에 또 예전에 팬분들이 주셨던 편지 같은 걸 쭉 한번 봐- 봤어요.
네. 어.
어, 근데 다시 한번 봐도 어, 좀 마음이 좀 찡하더라고요.
네. 어.
아, 진짜로.
어.
뭐랄까? 야, 이게 내 가족들보다 나를 더 <laughs> 좋아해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아주 그런 기분이 들어서 어, 좀, 어, 좀 그래가지고 최근에 아, 내가 더 소통을 해야겠다.
뭐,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좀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튼 뭐 늘 감사합니다.
그렇죠.
저희 성우들한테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시는 우리 팬카페 회원님들뿐만 아니라 뭐 그 우리 성우 콘텐츠의 성우를 사랑해 주시는 많은 우리 분들께 저희는 진짜 늘 감사함을 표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아니 그래서 주원 씨, 제 탐구 영역 몇 문제 몇 문제나 맞추셨죠?
아, 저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laughs> 더 열심히 풀 수 있었는데 재미를 위해서 그냥 일, 이, 삼 번만 맞췄어요.
총 여덟 문제에서 몇 문제를 맞추셨습니까? <laughs> 아, 일부러 사, 오, 육, 칠, 팔 번 일부러 틀리셨고, 어, 그러면 총 몇 점이죠, 이게?
<laughs> 세 개 맞췄습니다. 예, 예, 예.
삼십 점이 되나요, 되나요? 팔십 점 만점 중에?
뭐 그렇게 치면 그렇죠.
네, 삼십 점.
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신범식 어, 탐구 영역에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토크를 한번 해봤는데, 자, 우리 범식 성우님 본인 영역 이렇게 마친 소감 한번 좀 뭐 듣고 싶네요.
네, 네네네. 네네.
문제 딱 이렇게 풀어보니까 어떠셨어요?
어, 제가 이런 탐구 영역 고사를 예전에도 음, 다른 이제 콘텐츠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두 번째를 해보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네.
이번에는 문제가 대체적으로 제가 다 잘 알고 있는 분야였어가지고 저는 성적이 여덟 문제 중에서 딱 한 문제 틀렸습니다.
네. 네. 대단하시네요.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상위권 성적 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일 등급 맞나요? 네, 내신 성적 일 등급을 지금 이제 고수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럽고 어, 또 이렇게 주원님이 예상외로 저에 대해서 굉장히 몰랐다는 거에 대해서 예, 굉장히 좋았어요.
어, 일 등급? 어. 네네. 네. 네, 몰랐어요. 왜 좋았죠?
앞으로 알아갈 게 많잖아요.
오.
<laughs>
아, 왜 이렇게 어색하게 <laughs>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왜 이렇게 없, 왜 이렇게 두서가 없으세요?
저도 지금 어, 두서가 없네요. 어, 저는 원래 두서가 없어요.
어, 그렇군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오디언터뷰 이천이십이 학년도 오디언터뷰 어, 성우고사 신범식 탐구 영역에 대해서 어, 저희 둘이 어, 즐겁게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네.
어, 다음 주 업로드되는 <laughs> 거는 또 다른 영역이죠? <laughs> 무슨 영역일까요? 소개 좀 해주세요. 정신 차려.
아니, 지금 죄송합니다. 제가 페이지를 넘겼었어요.
어. <laughs> 아, 빨리 이거 해.
알았어요.
그 맞죠? 제 말이 맞죠? 그래.
네, 제가 하려고 했어요.
음, 자.
네네. 아무튼 이렇게 재미있는 문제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신범식 탐구 영역 성우고사 즐겁게 풀어봤고요. 다음 주에는 정주원 탐구 영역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안녕.
여러분.
고고고! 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laughs> 자, 고고고 하고 <laughs> 다음 주에 만나자. 하나, 둘, 셋. 다음 주에 둘, 어.
고, 다, 다음 주에 만나요. 고고고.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늘따라 합이 더럽게 안 맞네요.
알았어. 시작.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만나요.
고고고.
고고고!
정주원 탐구 영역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